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제주 지역에 코로나십구 확진자 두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달 삼십 일 입도한 방글라데시 국적의 유학생 A씨가 두 차례 미결정이 나온 끝에 어제 저녁 쉰일곱 번째 확진자로 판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경기도 부천시 확진자의 접촉자 B씨도 어제 오후 코로나십구 검사 대상자로 통보받아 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양성 판정이 나와 쉰여덟 번째 확진자가 됐습니다. 제주도는 이들에 대한 추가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해양, 해양경찰 간부가 술에 취해 시민들을 묻지마 폭행해 물의를 일으켰는데요. 이번에는 경찰 간부가 부하 여자 직원을 성희롱해 해임되는 등 경찰의 기강해이가 도를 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소연 기자입니다.
부임 발령 석 달 만에 전보 조치된 쉰여섯 살 김모 경위. 이유는 후배 성희롱이었습니다. 올해 초 같은 파출소에 근무하는 후배 여자 경찰관에게 지속적으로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발언을 한 겁니다. 감찰조사에서 음성 파일 등 증거물이 제출됐고 김 경위는 넉 달 만에 열린 징계위원회에서 품위유지 의무 위반 등의 이유로 중징계인 해임 처분을 받았습니다. 피해 경찰관은 정신적으로 큰 상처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청에서 직접 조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 저희들한테 내려와서 그에 따라 징계위원회를 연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당일날 당사자에게 처분 통보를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경찰 간부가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을 성추행하는 등 최근 삼 년 동안 징계 처분을 받은 도내 경찰관은 서른여덟 명에 이릅니다. 기강해이는 해양경찰도 마찬가지. 지난 구일 해경 간부가 술에 취해 시민과 출동 경찰관을 묻지마 폭행해 직위 해제된 데 이어 어제 법원에서는 전 제주 해양경찰서 소속 경비함장인 쉰네 살 전모 씨가 징역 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전 씨는 지난해 유월 함께 근무하던 부하 여자 경찰관의 신체를 만지는 등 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 재판부는 전 씨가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하면서 승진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주겠다며 제안해 다른 직원의 승진 기회까지 빼앗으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책임자급들에서가 이 사건에 대해서 엄중히 다루는 그런 것들을 천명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정책을 수립하고 그 안에서 어떤 모니터링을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민생 치안의 보루가 돼야 할 경찰이 연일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리면서 조직 내 근무 기강부터 바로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운전면허 경력이 짧거나 만 이십일 세 미만 운전자는 사고 위험이 높아서 렌터카를 빌리기 쉽지 않은데요. 이런 고객들을 노리고 일반 차량을 불법으로 빌려준 뒤 협박해 수천만 원을 뜯어낸 혐의로 렌터카 업체 대표 두 명이 구속됐습니다. 김찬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제주 여행을 하며 정모 씨가 빌려 쓴 렌터카입니다. 차량 앞부분에 작은 흠집이 나 있습니다. 정 씨는 사고가 전혀 없었는데도 업체 측이 흠집을 문제 삼아 수리비 십오만 원을 요구하고 차량 반환 당시 비행기 출발 시간에 임박해 어쩔 수 없이 돈을 내줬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도청 신문고에 게시된 해당 업체의 과도한 수리비와 협박 피해 글은 올 들어서만 스무 건이 넘습니다.
수리비가 너무 과다하다 뭐다. 좀 그래서 민원이 많으니까 막 뭐 공갈 협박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이런 형사 쪽으로 민원이 들어가니 거기서 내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경찰이 지난달 이십칠일 해당 업체를 압수수색해 수사한 결과 이런 방식으로 돈을 뜯긴 피해자는 삼십여 명에 금액은 삼천만 원. 이천십팔 년 말부터 최근까지 주로 운전 경험이 없는 여성이나 학생들에게 차를 빌려주고 수리비와 감가상각비 등을 요구하며 협박해 돈을 가로챈 겁니다. 또 이들은 영업용이 아닌 일반 차량을 나이 어린 고객들에게 이천여 차례 빌려줘 사억 오천만 원의 부당이득도 챙긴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해당 업체는 피해자의 주장 내용과 실제 사실관계가 다른 부분이 있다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공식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경찰은 업체 대표 마흔여섯 살 A씨 등 두 명을 공동 공갈과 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혐의로 구속하고 직원 일곱 명을 입건해 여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현 제주공항의 확장 가능성을 놓고 끝장 토론을 열자는 합의에 제주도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아 논란이 됐는데요. 추가 공개 토론회가 열리기 전 도민 여론 수렴 방식을 정하자는 이공항 반대단체의 요구를 제주도가 거부했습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현 제주공항의 확장안을 놓고 심층 토론을 열자는 제주도와 도의회, 국토교통부의 삼 자 합의. 올해 첫 업무 보고가 진행된 도의회 임시회에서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네.
마지막 단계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다시 물어보는 부, 부분까지는 협의가 된 거 아닙니까?
네, 사실상 네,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제주도는 합의를 넘은 요구에 대해서는 수용 불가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뭐 협의가 됐다 안 됐다 뭐 협의 중이다 계속 이렇게 논란이 나와서
지금 저희는 당연히 합의한 사항을 철저히 준수할 것이고요. 근데 지금 합의를 넘어서는 주장과 요구가 있기 때문에 네, 그 틀을 넘어서는 저희는 예, 곤란하다, 그런 입장입니다.
예, 예. 아니, 그거는 뭐. 네, 네.
제주도는 토론회와 별개로 국무총리실이 현공항 확충 가능성을 담은 에이디피아이 보고서를 검증해야 한다는 반대단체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 토론회를 열기 전 여론 수렴 방식을 미리 확정하자는 요구에 대해서도 합의된 내용이 아니라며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남은 쟁점은 도민 여론 수렴. 제주도는 여론 수렴 결과는 따르겠다면서도 한쪽이 승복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토론회 결과가 명백하면 의견 수렴 자체를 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민 여론 수렴 방안에 대해 협의해 진행한다는 합의 문구의 뜻을 협의에 방점을 둬 여론 수렴을 진행할지도 협의 대상이라고 해석한 겁니다. 반대단체는 국토부가 검증을 회피하고 제주도는 여전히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유야무야로 만들어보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는 거고요. 토론을 하고 나서 아 이제 뭐 토, 또 주민의견 수렴은 할 필요 없다고 누가 판단합니까? 자기들이 일방적으로 그렇게 판단해가지고 진행해버리면 저희들은 그 아무런 결실 없이 토론만 하게 되는 거죠.
도의회는 이달 말 토론회 방식에 대한 실무 협의를 열어 의견 수렴 방안을 폭넓게 논의한다는 계획이지만 제주도와 합의한 해석부터 엇갈리면서 향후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동입니다.
제주엠비씨가 창사 오십이 주년을 맞아 마련한 제주사회의 갈등 원인과 해결책을 찾고 공존의 방안을 짚어보는 연속기획 뉴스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순서인데요. 갈수록 증가하는 제주사회의 갈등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전문가 의견을 듣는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함께 공존하기 위한 조건으로 절차적 공정성 그리고 대화의 통로를 꼽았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제이 공항 등 대규모 국책사업과 수많은 개발 사업을 놓고 깊어진 제주 사회의 갈등. 전문가들은 우리 사회의 갈등을 부정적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갈등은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민주화의 산물로 합리적인 해결 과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갈등이 많아졌다는 건 그만큼 어, 민주화가 됐다, 민주주의가 저 일상화됐다, 자리 잡혔다는 증거는 분명히 될 겁니다. 다만 갈등이 바로 그 갈등으로 인해서 폐해도 크기 때문에 우선 당사자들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 갈등을 효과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현명하게 해결하는 게 중요하죠.
사회 정책으로 인한 갈등은 대부분 일방적인 정책 추진이 원인으로 지목되는 경우가 많아 절차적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해결의 선결 조건이라고 조언합니다.
절차적 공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가치적 충돌은 더 갈등이 더 격화되고 갈등이 잘 해결되지 않는 거죠. 이 절차적 공정성 확보를 위한 노력이 공공영역, 특히 공무원들 쪽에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갈등 해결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대화. 심리학자들은 서로를 인정하는 대화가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는 것을 막고 갈등이 발생한 이후에도 구성원들에게 트라우마로 작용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더 협업해서 좀 잘 지내봤으면 어, 지역 주민들과 또 이주민들과 상인들과.
갈등 상황에서도 결국은 그 행동으로 나간 다음에는 정말 돌이키기가 어려워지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화가 좋아서가 아니고요. 대화 말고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존중을 해줘야 되고 존중받는다는 것 자체가 제일 중요해요.
원래는 간단하게 하기도 하는데 이건 뒤에 서명이 있기 때문에 앞에 닥쳐있는 현안 문제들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회의들을 계속 구체적인 논의가 됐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공감을 이끌어내고 전문가 영입을 통한 갈등 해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제주 사회의 공존을 위한 무엇보다 중요한 조건입니다.
하는데 지금 현재는 다른 분들이잖아요. 실제 내용이 전달되기보다는 그 일반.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무화과는 꽃이 열매인 신비의 과일인데요. 전국 최대 산지인 영암에서 무화과 수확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소비자 입맛에 맞는 무화과를 생산 및 유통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목포 엠비씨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초록빛 열매가 탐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바나네라는 품종의 청무화과입니다. 일반 홍무화과보다 다소 늦은 시기에 수확하는 청무화과는 익어도 초록색을 띠고 있습니다. 당도가 높아 꿀무화과로 불릴 정도로 소비자들에게 인기입니다. 무화과는 저장성이 약하다 보니 농민들은 이른 아침부터 무화과 수확에 나서고 있습니다.
찬 기운을 무화과가 간직하고 있을 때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고 그래야 더 좋은 품질의 무화과를 소비자들에게 공급할 수 있어서 새벽에 수확하고 있습니다.
영암 무화과는 전국 무화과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웰빙 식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무화과 인절미 등 다양한 가공식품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소비자 구매 패턴에 맞춰 소용량 소포장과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유통 시스템 구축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과 홍보 마케팅 등 무화과 산업특구 활성화를 통해 영암 무화과 브랜드 경쟁력을 대폭적으로 강화해갈 계획입니다.
제철을 맞은 무화과 수확은 오는 십일월까지 계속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오늘도 하늘빛이 흐립니다. 어제에 이어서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오다가 오후부터 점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내리는 비로 인해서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미만으로 짧은 곳이 있겠고요. 도로가 미끄러운 만큼 출근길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강수의 영향으로 좋음 수준 보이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낮아 선선하겠는데요. 외출할 때는 얇은 겉옷 한 벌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이번 주말에는 맑은 날씨를 회복하면서 모처럼 가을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대부분 지역이 십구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와 동부가 이십사 도, 서부와 남부가 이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도서 지역에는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 그치겠고요. 현재 기온 십구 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모레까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물결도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여기에 오늘까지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상 활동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제주공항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항공편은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에는 맑겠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면담 등을 이유로 제자를 유사강간한 육십 대 교수에게 징역형이 내려졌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제이형사부는 지난해 시월 자신의 수업을 듣는 학생을 면담하겠다며 자신의 차로 드라이브를 하고 노래 주점으로 내려가 자신의 신체를 만지도록 강요하며 유사 강간한 혐의로 기소된 제주대 교수 예순한 살 조모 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가 피고와 합의했지만 엄벌을 탄원했고 정신적으로 힘든 피해자에게 세상을 등질 생각까지 하게 만든 것은 죄질이 나쁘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도 미신고 불법 숙박 영업 행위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도는 올 들어 지난달까지 미신고 숙박업소로 의심되는 구백오십 곳을 점검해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늘어난 삼백사십칠 곳을 적발하고 이 가운데 백이십사 건은 형사고발, 이백이십삼 건은 계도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숙박 영업을 하다 적발되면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데 제주도는 추석 연휴가 낀 이달 말부터 다음 달까지 집중 단속을 계속할 방침입니다.
정의당 제주도당은 이달 임시회에 상정된 제주 지역화폐 발행 조례안과 관련해 보완을 요구했습니다. 정의당은 현재 조례안에는 카드와 모바일형만 있다며 노인층의 불편과 답례품 문화가 활발한 제주 특성상 종이형 화폐도 추가 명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역화폐 관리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운영 대행사 위탁만으로는 부족하고 행정과 의회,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민관 합동기구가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제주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교의 등교 인원 제한 조치가 이십일 일부터 완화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오는 이십일 일부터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초중고교의 등교 인원을 기존 전체 학생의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로 완화하기로 하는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학생 수가 백 명 이하 또는 육 학급 이하 소규모 학교는 의견을 수렴해 전체 등교가 가능하도록 하고 특수학교는 자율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또 비대면 수업으로 인한 교육 격차를 줄이기 위해 주 일 회 이상 쌍방향 수업 실시 등 대책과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찬반 논란이 뜨거운 학생 인권 조례에 대해 이성문 제주도 교육감은 조례 제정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성문 교육감은 제주도 교육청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학생 인권 조례가 제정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고 인권에는 학생, 교직원, 학부모도 포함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교육감은 교육청의 역할은 도의회에서 학생 인권 조례가 제정됐을 때 학교 현장에서 잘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삼나무숲 훼손 논란이 된 비자림로 확장 공사가 연말에 재개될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제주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 업무 보고에서 비자림로는 보안 설계를 반영한 세부 이행 계획을 마련해 영산강 유역 환경청과 협의한 뒤 오는 십이월에 공사를 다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시 구좌읍 대천교차로와 금백조로를 잇는 비자림로 확장 공사는 삼나무숲 훼손 논란으로 작년 오월 공사가 중단됐고 올해 오월 제주도가 공사를 재개했다가 환경부와 사업 변경 협의를 하지 않아 하루 만에 다시 중단되며 제주도에 과태료 오백만 원이 부과됐습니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